안녕하세요. 혜인이꽃다육입니다. 오늘은 분갈이를 해볼까 합니다. 어제 언박싱한 아이들 분갈이. 얘는 포토시나예요. 포토시나. 너무 예쁘죠? 진짜 예뻐요. <clears throat> 사이즈는 작아요. 작지만 작은 만큼 너무 예쁘네요. 이렇게 화분은 늘봄 화분에다가 분갈이 해줄까 합니다. 늘봄 화분 너무 예쁘죠? 네. 얘도 잘 데려온 것 같아요. 그리고 얘는 포토시나, 아 이구나, 크림베리. 얘 이름은 크림베리입니다. 크림베리. 얘도 옆에 자구가 하나 이렇게 나와 있네요. 색감이랑 로제트랑 너무 예쁘죠? 이렇게. 얘도 늘봄 화분. 이렇게 화분도 예쁘고, 다육 아이들도 너무 예쁘네요. 얘네를 분갈이 한번 해볼게요. 얘를 먼저 분리를 뿌리가 엄청 튼실하네요. 와, 이렇게 이쁜데 뿌리도 엄청 튼실해요. 이렇게. 와, 엄청 묵은 아이인가 봐요. 뿌리가 굉장히 튼실하네요. 짱짱하게 많이 다져진 아이네요. 좀 묵었나 봐요. 이렇게 여기 흙은 싹 떨어주고, 이걸로 안 되겠다.
딱딱하게 굳었네요. 얘가 딱딱하게 굳었어요. 이런 흙은 깨끗하게 이렇게 제거를 해주는 게 좋아요. 이렇게 조그만 게 뿌리가 굉장히 튼실하네요. 조그맣다고 작게 볼 게 아니네요. 이렇게 작아도 많이 묵었다는 거. 저희 집의 수련도 그렇거든요. 수련 잇꽂이 한 지가 한 3년 정도 됐거든요. 근데 사이즈도 조그맣고 굉장히 짱짱하게 다져져 가지고 너무 예뻐요. 이렇게 뿌리를 어느 정도 잘라줘야 되거든요. 그래야 새 뿌리가 또 내리거든요. 이렇게 다육이 오래 키우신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다육이 처음 키우시는 분들 보면은 묵은 뿌리를 제거를 안 하고 그냥 분갈이를 하시는 분도 계시더라고요. 그러면은 뿌리가 빨리 안 내려요. 활착을 안 하거든요. 묵은 뿌리라서. 그래서 묵은 뿌리는 제거를 해주는 게 좋아요. 이렇게 여기다가 깔망을 이 화분에다가 심으려고 그랬거든요. 근데 너무 작은 것 같아서, 여기 지금 사이즈가 딱 맞아요. 지금 이 사이즈가 딱 맞긴 한데 좀 더 자랄 걸 생각해서 여기는 너무 작은 것 같아요. 지금이 딱 예쁘긴 한데, 지금 예쁘죠? 근데 좀 더 큰 화분에다가 해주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여기다가 휴가토를 살짝만 깔아주고, 이렇게. 전에 몇 개월 전에, 한 5개월 전에 올린 영상 쭉 훑어보다가 댓글 보니까 잇꽂이 흙은 어떤 흙을 사용하는지 물어보셨는데, 저는 그냥 평소에 분갈이 하는 흙이거든요. 이 흙에다가 잇꽂이를 한답니다. 예, 평소에 분갈이 흙이에요. 이 흙에다가 잇꽂이를 그냥 같이 하면 되거든요. 뭐 따로 잇꽂이는 다른 뭐 따로 키우는 흙이 없어요. 그냥 분갈이 토에다가, 분갈이 흙에다가 잇꽂이를 키우면 되거든요. 댓글에 물어보시는 분이 계신 것 같아서. 그래서 얘도 무늬가 이렇게 있어요. 이렇게. 무늬가 어느 게 예쁜지 한번 앞뒤로 봐서 이렇게 해주는 게 나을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카메라만 너무 뭔가 좀 더 가까이 할게요. 얘는 볼수록 진짜 예쁘네요. 색감이랑 진짜 예쁘네요. 얘를 마사토 먼저 다 올려놓고 올려야 될 것 같아요.
마감토는 이렇게 빨간색 솜돌로 마무리를 해줄까 합니다. 마사토로 해도 되는데 얘는 화분이 조그마니까 이렇게 예쁜 솜돌로 해주셔도 되고 소리 마사로 해주셔도 되고. 그래서 가운데 분갈이토를 조금만 더 올려줘. 뽕긋하게. 이렇게 아직도 뿌리가 많이 붙어있죠? 많이 제거를 해줘도 괜찮아요. 저는 그냥 이렇게 심어줄게요. 이렇게 뿌리를 흙 속으로 묻어주세요. 한 개 완성했어요. 와, 이름표 꽂아둘게요. <clears throat> 이름이 포토시나. 이름표가 좀 큰 것 같은데 됐나? 한 개 완성했어요. 와, 진짜 너무 예쁘네요. 너무 예쁘죠? 색감이랑 로제트랑 진짜 예쁘네요. 포토시나. 화분도 너무 예쁘지 않나요? 딱 어울려죠? 사이즈도 요만하면 딱 좋네요. 더 크지도 않고 요만하면 딱 좋네요. 너무 예뻐요. 한 개 완성했어요. 그리고 얘는 크림베리. 얘도 <clears throat> 한번 해볼게요. 얘는 오늘 햇빛은 좋은데 바람이 엄청 많이 불어요. 어제 밤에는 또 많이 춥더니 오늘은 바람이 굉장히 많이 부네요. 막 날아갈 듯이 바람이 엄청 많이 불어요. 햇빛은 진짜 좋네요. 이렇게. 얘도 뿌리가 엄청 기네요. 뿌리가 진짜 길다. 이 집에는 다이가 조그만데 뿌리가 굉장히 좋네요. 이렇게 엄청 길죠? 뿌리가 진짜 튼실하네요. 혹시 밭에서 뽑아서 보내주신 건가? 여기 자구도 하나 있고, 얘는 잘라줄게요. 뿌리가 진짜 길어요. 이거 뿌리 안 자르고 그냥 분갈이 하면은 뿌리 활착이 제대로 안 되거든요. 그래서 뿌리를 잘라서 새 뿌리를 내는 게 좋아요. 이렇게 싹도 이렇게 하면 뿌리가 금방 내려요. 뿌리 자르는 게 아깝다고 생각하시는데 나중에 아깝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싹둑해서 새 뿌리를 내는 게 더 좋아요. 이게 다 묵은 뿌리거든요. 그래서 다 제거를 해줘야 돼요.
얘도 엄청 묵었네요. 이렇게 보면은. 엄청 묵었어요. 이렇게 쬐꼬매도 작게 보지 말라고 <laughs> 말라는 거 엄청 단단하게 다져졌어요. 얘는 뿌리가 조금 말랐네요. 이렇게 마른 뿌리는 떼어주고 이렇게 깨끗하게 정리를 하고, 여기 자구가 너무 귀엽게 나왔죠? 이렇게 얘도 깔망을 깔아주고, 빠질라. 얘도 소리 효과토로 살짝만 다리도 화분이랑 딱 맞네요. 사이즈가. 화분도 너무 예쁘고 다육이도 딱 어울리네요. 너무 예뻐요.
마무리로 이렇게 분갈이 완성했어요. 와, 진짜 예쁘네요. 너무 예뻐요. 화분이랑 너무 예쁘네요. 와, 장미꽃보다 더 예쁘지 않나요? 너무 예쁘죠? 와, 잎장이랑 잎장 끝이 이렇게 얇아요. 무슨 종이접기 해서 만들어 놓은 꽃 모양 진짜 예쁘네요. 네. 화분이랑 너무 예뻐요. 이렇게 이렇게 해서 얘는 이름 크림베리. 뒤쪽에다가 이렇게 분갈이를 해봤답니다. 와, 진짜 너무 예쁘네요. 얘는 치우고 진짜 예쁘네요. 이렇게 화분이랑 너무 잘 어울리죠? 아, 너무 예쁘네. 진짜 예쁘네요. 사이즈도 화분이랑 딱 맞네요. 네. 색감도 예쁘고 로제트도 예쁘고 너무 예뻐요. 대만족이네요. 와, 너무 예뻐요. 포토시나랑 크림베리. 네, 오늘도 많이 행복한 날 되세요.